현대사회는 인터넷이 발달 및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하여 홈쇼핑 및 인터넷을 통한 다품종 소량 주문의 소비 패턴이 급증하였습니다. 피킹 시 인력 소모와 작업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증대하여 물류 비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물류 로봇 시장은 이천십오 년 칠 점 팔억 달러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연평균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성장으로 오십삼 점 삼억 달러에 이르는 시장 형성이 전망됩니다. 그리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피킹으로 생산성 및 물류서비스 향상과 물류처리 속도전에 진입한 글로벌 경쟁 체제에 선제적 대응을 위해 물류 자동 운송을 위한 운송로봇 플랫폼 및 운용 인프라를 개발하였습니다. 최대 오백 킬로그램 저층 rack 화물을 최대 일 미터 per sec로 이송시키는 운송 로봇을 개발하여 한국형 물류 현장에 있는 인프라를 개조하지 않고 활용 가능한 한국형 KIVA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자율 충전 스테이션과 운송 로봇을 위한 팔레트 자동 공급 장치 등의 인프라를 추가로 개발하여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위한 기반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Only 레이저 스캐너만으로 주행 가능하며 고효율, 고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기존 제품보다 배터리 내구성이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기존 기술에는 탑재되지 않았던 팔레트 리프팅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팔레트 공급 장치를 개발하여 최대 육 단 팔레트를 보관, 회전, 중앙 정렬, 보급이 가능하며 팔레트 이동 가능 하중은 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기존 기술에는 탑재하지 않았던 더블유엠에스 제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국내 고정rack 환경에서 피티지, 지티디, 지티피 작업 대응이 가능하여 물류 처리량을 증대하였으며 피킹 리딩 기능 구현을 통하여 기존 피킹 오류율을 사십 퍼센트 개선하였습니다. 기존 물류 현장에 적용이 가능하므로 기존 물류 현장에서 물류 운영 연속성, 고속, 대용량 실현이 가능하여 작업 시간은 오십 퍼센트 단축, 생산성은 백 퍼센트 증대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실제 현장 적용을 위한 로봇, 인프라, 운영 시스템 업그레이드 및 군포 씨제이 올리브영 오프라인 센터 내 뷰티 헬스케어 제품 피킹 작업에 투입되어 성공적인 테스트 베드를 수행하였으며 본 기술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비활성화로 인하여 운송 로봇 플랫폼 및 관련 인프라 제작 비용이 고가이나 향후 시장이 활성화되어 대량 생산할 경우 운송 로봇 플랫폼 및 관련 인프라의 제작 비용 감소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 운송 로봇 플랫폼은 폐쇄된 공간에서의 물품 이송 또는 감시 정찰을 위한 자율주행 로봇 시스템 및 공공기관 또는 넓은 공간 내에서 돌아다니며 정보 전달과 길 안내 등을 위한 서비스 로봇이 자율주행 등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또한 관련 인프라를 포함하여 의류, 식품, 제약, 헬스 등의 중소기업 물류 처리에 활용할 계획입니다.